안녕하세요, 백마입니다. 아, 오늘은 아침 일찍 어, 여기 정선 운동장 앞에 나왔어요. 정선 운동장 앞에서 아, 탐색을 또 해보겠습니다. 아, 공기는 좋네요. 날씨도 선선하고 산에는 이제 단풍이 살짝 살짝 들어가고 있네요. 아, 아주 좋습니다. 아, 시원한 게 아주. 자, 정선 운동장 앞에서 저기도 뭐 저희가 좀 자주 이렇게 접하는 곳인데요. 어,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저는 이제 수감석을 찾으러 왔어요. 수감석 찾으러 왔는데, 어, 수감석은 대체로 좀 보이는데, 어, 이렇게 소장할 만한 돌을 아직 찾지는 못했어요. 그래서 여기, 음, 어, 정선 운동장 앞에 석질하고 또 내용, 이런 내용들을 또 이렇게 설명드리면서, 어, 짧게나마 또 약 한 십오 분 내지 이십 분 정도 이렇게 영상 촬영하면서 함께 하겠습니다. 어, 자, 이쪽에는 대체적으로 이제 수감석이 좀 형성되는 데인데, 어, 보이기는 다른 산지보다는 좀 더 보이는데, 이렇게 딱히 이렇게 취석할 만한 석이 지금 보이지가 않아요. 아, 요런 석이 칼라는 좋아요. 이게 수감석인데, 그죠? 칼라 좋죠. 근데 이런 게 좀 문양이 좀 와닿아야 되는데 칼라는 좋죠. 일단 모암이 좀 돼줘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칼라가 좀 화려하게 나오던가 뭐 아니면 뭐 어떤 문양이 나와주면 되는데, 이것도 수감석이 나, 수마는 잘 됐네요, 아주. 그죠? 수감석. 수감석이고, 이게 이제 쑥청석이 여기도 많이 형성이 되는데, 이건 쑥청석은 석질이 조금, 어, 다른 석들보다는 조금 약해요. 그래도 뭐, 그 뭐 간통이라든가 이렇게 형성되면은 괜찮은데, 소장할 가치가 있는데, 저 쑥청석이 지금 간통이 안 보여. 이 수석인들이 다 이렇게 취석을 해가갖고, 어, 간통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예요.
이게 뭐 사람마다 이제 취향이 틀리거든요. 틀리다 보니까 이제 <clears throat> 쑥청석 같은 경우에는 괜찮은데, 쑥청석도 그 이제 쑥청석은 저렇게 이제 조금씩 이렇게 뻐끔뻐끔뻐끔하게 자구리가 먹은 게 이제 형성이 많이 돼요. 근데 딱히 뭐 이렇게 딱 나오는 게 있어야 되는데 쑥청석도 완전 기회죠. 없어. 다 취석을 해갖고. 이것도 수감석이네, 그죠? 어, 수감석. 그래도 뭐 딱히 뭐 그림이, 그림이 뭐가 안 나와. 예.
수석하시는 분들이세요?
예, 예, 예.
내가 어제 돌 하나 주워놨는데 나 좀 봐주실래요?
예. 아, 그러세요.
나 물 떨어졌다 씻어놔.
아, 어디, 강에, 강에 있어요? 아, 그래요?
내가 보고 말씀드릴게요.
예. <laughs>
어, 여기도
예, 예. 아, 이쪽에 캠핑 오신 분인데, 어, 돌을 하나 주워놨다고 <laughs> 봐달라고. <laughs> 아, 이것도 수감석이네. 수감석인데 뭐 문양이 좀 이렇게 뭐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요. 열심히 탐석하고 있는 무인님. <laughs> 아, 요게 이게 노을석이네. 이게, 아, 이게 노을석이에요. 어, 으이샤, 으이샤, 뭔가 나오나 보자. 아, 노을석. 그림이 안 나오나? 아이고, 안 나오네. 안 나오네. 오, 노란색이. 어, 오, 색감은 좋네. 이게 노, 노을석인데, 응? 보자. 이야, 그림이 나와야 되는데 그림이 안 나오네. 모암도 떨어지고. 이야, 색감 좋네, 그죠? 노란 게. 이런 게 어떤 문양이 나와야 되는데, 상경이나 뭐 이런. 이야, 색감은 뭐 기가 막힙니다, 아주. 응? 이 뭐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. 안 나오네.
아, 아깝다. 아까운 돌이야, 이게. 노을석이. 이게. 자, 우리 무인님 인사하세요. 자, <laughs> 어, 종과했습니까?
반갑습니다. 어제 뵙고 또 뵙네요. 아, 날, 날씨가 좀 흐린데 수감석 좋은 거 하나 했습니다.
<laughs> 축하드립니다. 이따 한번 보여주세요. <laughs>
예.
자, 색감은 좋습니다. 아주 색감은, 색감은 좋은데. 응? 어, 색감은 좋아. 근데 뭐 이렇게 돼야 되는데, <clears throat> 이거 뭐 이렇게 가슴에 와닿아야 되는데 와닿지가 않으니까. 뭐 내용이, 내용이 없어, 내용이. 야, 이런 것도 색감 좋네. 이 짝돌이 이 색감은 좋아. 이것도 수감인데 색감은 좋아. 내용을 찾아야 되니까 내용 찾는 게 힘들어요. 모함 돼야지, 내용 나와야지 하니까 그걸 찾는데 찾기가 힘들어요. 자연에 발생되는 거라서 찾기가 좀 많이 힘들죠. 음. 근데 뭐, 아, 아침 공기를 마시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어, 일단은 뭐 공기가 좋으니까. 아유, 또 캠핑 온 아주 사모님 저기 돌 들고 오네. 저거 봐달라고. <laughs> 한번 잠깐 가서 봐드릴게요. 야, 이것도 수감이네. 지금 소품인데, 어우, 색감 이쁘다.
모르니까.
<laughs>
그냥 뭐 모양하고. 어, 무거워.
예, 저는 노을석이라 그래요. 노을석.
아, 별로예요?
아니, 뭐 괜찮아요. 서울이, 서울에 이런 적 없잖아요. <laughs> 노을석이라고 하는 거예요.
와, 돌이 이쁘다. 수, 수감석인데 엄청 이쁘네요.
아, 여기 분들 많더라고요.
와, 어?
무거운 거 주세요.
소품인데, 아, 돌 너무 이쁘, 이쁘죠? <laughs>
아, 요런 거.
색감 좋은 거. 인사 한번 하세요.
음. 아이, 왜 그러세요?
<laughs> 여기 캠핑 온 사모님인데 돌이 좋아갖고 지금 같이 탐석하고 있어요.
어, 하지 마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내 얼굴 나오면 워낙 유명해서.
연예인이야?
음.
<laughs> 아, 뭐 나오면 좋죠, 뭐.
별로예요?
어느 거야, 이거야? 아, 노을석. 노을석인데 음, 그냥 정원석이네, 정원석. 예. 수마도 덜 됐고 모암도 그렇고 그냥 그 하단이, 하단에 있으면 하단에 갖다 놓으면 좋겠네. 수석감으로는 안 돼.
그래. 어떤 게 그럼 수석감이에요?
그거야 뭐 지금 열심히 찾고 있어요. <laughs> 사모님처럼 이쁘신 분 <laughs> 그런 돌을 찾아야 돼요.
조그마면서?
<laughs> 아니, 크고 작고는 상관이 없어. 그냥 이제 어떤 그 산경이라든가 월이라든가 뭐 태양이라든가 또 어떤 동물 문양이라든가 저런 나무 문양 이런 거, 이런 경치 보면 이렇게 좋잖아요.
음.
이렇게 저렇게 뭐 산수경으로 이렇게 나온다든가 뭐 이런 다양하게 이제 그런 좀 포인트가 잡히는 거, 음, 그런 걸 찾는 중이에요.
응, 응, 응.
아니면 뭐 이 그림이 좀 화려한다든가 그런 거.
내가 어제 한 세 시간 돌아다녔는데 이돌 하나밖에 못 봤어.
아, 아 그래요?
우리 요 앞에 세 시간 돌아다녔어.
<laughs>
다시.
아, 좋지, 아, 저기 캠핑, 캠핑하기 딱 좋지 뭐 이런데.
여기요?
예.
어, 좋더라고요.
어느 차요?
저쪽 시설했어요.
아, 여기, 아, 차박하는구나.
예. 그 작은 원룸이에요.
아, 그렇죠.
근데 이제 전기, 전기 막 전기장판이 막 뜨끈뜨끈 텔레비까지 다 나오니까 냉장고도 있고 뭐 없을 거 없어요.
어, 오, 오,
전자레인지도 있고. 집에 있는 냉장고 있는 거 꺼내다가 이제 뭐
아유, 힐링하고 좋지 뭐. 일단 공기, 공기가, 공기가 좋으니까 여기는.
강아지가 더 좋아해요. 가서 보따리 싸면 지가 보고 더 놔줘요.
<laughs> 아, 그래. 알아봐야 아마. <laughs> 좋은 시간 되세요.
좋은 거 아주 그냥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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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<laughs> 아이고, 참. 힐링하고 좋지 뭐. 야, 이것도 뭐, 뭐, 또 들어갔네, 문양이. 근데 이게, 야, 옆에 살, 여기 살이 없네. 살이 있으면 뭐, 볼만 하겠는데. 살이 없네. 보자, 꺼내서. 그렇죠. 이런 돌이, 이봐, 살이, 야, 살이 없네. 이게 살이 있어야 되는데. 아, 이래 놓기는 돌이 너무 모암이 짠다. 안 맞아. 아, 아깝네. <laughs> 에이. 서울에서 오셨대요? <laughs> 좋지 뭐. 서울에서까지 공기 좋은 데 와서 이렇게 힐링하고 가시면은 좋지 뭐.
우리도, 우리도 좋아요. <laughs> 탐석 가갖고 공기 좋은 데서 탐석하지, 뭐 지역의 특산물 맛있는 거 먹지. 아, 우리는 아침에 청국장 먹었어요. 아, 청국장 맛있어요. 음, 우리 그 단골 식당이 있는데 그 집이 참 음식 맛있게 잘해줘요. 너무 좋으신 분 사장님이야. 청국장 먹고 바로 옆에 운동장이거든요. 운동장 앞에 지금 탐석 와서 하고 있는데, 아, 딱히 뭐 와닿는 돌이 없네. 음. 음. 야, 이게 수감석인데 이런 거 색감이 참 좋아요. 이런 게 물 뿌려보면 봐, 아우, 색감이 희한, 희한해. 이야, 이건 요렇게 봐도 되겠는데 그냥 문양으로. 뒤에도 뭐 괜찮은 것 같은데 보자. 어, 어, 뒤에, 아유, 깨졌네. 아, 깨졌네. 아, 이거 안 깨졌어야 되는데. 아, 아깝다. 아, 깨졌어. 야, 기가 막힌 돌인데 깨졌네. 아, 아깝다. 아우, 색감 좋죠? 이 수감석이에요. 야, 이거 색감 좋은데 옆짝이가 살짝 깨졌다.
네.
니가 봤어? 한번 봐봐. 야, 색감은 끝내준대. 야, 이거 내 여기 <clears throat> 여기가 안 깨졌으면 진짜, 야, 아깝네. <clears throat> 아, 진짜 아깝다.
색감 좋다?
아니, 돌 안 깨졌으면 수반을 딱 얹혀놓고 보면 좋지. 근데 뒤에가, 여기가 화가 나갖고, 야, 좋은데.
아, 이거 파가 났네. 예.
참, 아깝다, 야.
아유, 돌이라는 게 뭐.
아, 그 색감은 기가 막히다, 그지?
저런 걸 찾으라고, 저런 거를.
그러니까, 야, 검은, 검은 색에 누리끼리 한 게, 이야, 한번 다시 보여줄까요? 야, 여기, 그죠? 봐봐. 아우, 색감 좋아. 이야, 어? 차, 아깝다, 아까워. 저거 뒤에 안 깨졌으면 딱 소장 취석 딱 해가는 건데. 아, 아쉬움이 남네, 저런 돌은. 응. 아까운 돌이다. 와, 색감이 최고의 색감이네. 응.
아, 아까워. 아쉬움이 많이 남는 석이. 아, 아까워. <clears throat> 아깝습니다. 아까워. 할 수 없죠 뭐. 아휴, 뭐 자연이 그래 된 거 어떡합니까? <laughs> 그건 그렇고 또 참석해 봅시다. 아줌마 올려놓고 안 가져가네. <laughs> 안 가져가요, 안 가져가요. 아, 이제 딱 탐석하면서 저렇게 파가 안 나고 저런 게 딱 이렇게 치석으로 딱 가면은 나도 좋고 또 같이 이렇게 공감하신 분도 좋은데, 탐석하면은 뭐가 딱히 이게 답이 안 나와. 이거 수금석인데 이거 뭘로 볼까요? 십자가? 아, 이 십자가가 되기는 이게 조금 저기 있는 여기가 끊겼어야 되는데 넘어가 버렸어. 여기가 이게 이렇게 끊기면은, 이 끊기면 십자가가 되는 건데 넘어갔어. 아, 아깝다. 아깝네. 아, 이 돌들이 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아쉬워. 자, 아깝네. 뭐 하나 딱 같이 이 동영상 켰을 때 탐석이 딱 돼주면은 서로 기분이 좋은데, 이 탐석하면서 보기가 힘들으니까, 응? 아깝네. 그리고 여기가 이제 형성되는 게 수감석이 이제 대체적으로 좀 형성이 되고, 그 다음에 뭐 이런 노을석, 노을석하고 뭐 청자석, 이쪽에 석들이 다 그런 쪽에 석들이에요. 이쪽에 이제 주양강 쪽인데, 이것도 수감석인데 안 좋네. 음. 야, 이게 뭐 태양이 귀퉁이 붙은 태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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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양 같아요? 석질이 좀 떨어지는 석질인데, 아, 그것도 기, 귀퉁이에 붙었네. 아, 그죠? 너무 귀퉁이에 붙었어. 어? 태양, 태양석이. 아, 아까워요. 이렇게, 이렇게 보면 될까? 이렇게? 너무 위에가 붙었잖아. 태양석이. 야, 태양석. <laughs> 태양석. 너무, 너무 올라갔어. 아, 아깝네. 음. 자, 하여튼 간에 또 이제 저희는 또 다른 지역으로, 다른 산지로 또 이제 이동을 할 거예요. 뭐 여기 돌밭은 엄청 큰데 어느 정도 저희들은 이제 다 훑어봐 갖고, 어, 뭐 그냥 재미돌로 뭐 한두 점은 이제 동영상 키기 전에 어, 챙겨놨어요. 뭐 나중에 사진 찍어서 또 올려드릴게요. 아, 모쪼록 저기 휴일, 연휴 휴일 잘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고 어, 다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아, 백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